에?
네.
나라고?
사일리어. 네.
아니, 아니, 근데 잘 생각해.
사일리어.
괜찮아. 어차피 나 두 번밖에 안 했어. 일 번이 두 번 쓰죠. 세 번 쓰죠. 이래서 늦게 들어오는 게 좋아. 다년간의 노하우예요.
안 받아줘요, 늦게 들어오면.
메모하세요, 메모. <laughs> 메모해주세요. 항상 파티는 삼 번 아니면 사 번으로 들어오는. 아니, 버스라니, 이 사람이 지금. 이거 씨, 미터기 까봐? 진짜 그냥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저 버서커 제 배마보다 약함.
<laughs>
<laughs> 일단 제 서머너가 존나 세기 때문에.
에?
예?
에?
존나 세다고요.
님보다 그 소환수가 더 셀 것 같아.
소환수가 곧 난데 왜?
근데 왜 님 말 안 들어요?
지금 잘 듣고 있는데?
그래요? 그럼 좌측으로, 좌측으로 한 바퀴만 돌아보라 해봐.
톱니박질하고 있는데 지금? 아니 그런 거 안 됨. 딜해야 돼 지금.
님 안 들을까? 말 안 듣지 않아?
아니 딜해야지 지금. 그런 거 할 시간이 아니야.
아마, 쟤 쫄이랑 보스 있으면 쫄치던데?
그거 제가 쫄치라고 한 거임 귀찮아서.
아, 나 바본 줄 알았지. 이게 누구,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삼타각이다.
내 건가? 그거 아니잖아. 예. 또,
살짝 피해주고.
그리고, 탁 들어간 다음에, 풀리면 바로, 폭딜템 나오죠? 제가 보낼게요.
일, 일.
제가 보낼게요.
아! 어우, 무적이었다. 어, 다행이다.
이게 가거든요, 이게?
보내야겠다, 내가.
제가 보낼게요.
고창으로 보낼게요. 피닉스로 보내야 되나? 역시 피닉스로 가네.
제가 때려서 보냈는데요? 날라오기 전에 벌써
아이, 자꾸 뭘 보내요?
<laughs>
모르겠음. 지금 쪼랩딜러 하나가 자기가 지금 세다고 그러는데.
<laughs>
개센데, 지금. 아, 고추장 일단 한번, Z 한번 더 눌러야 되는, 아이씨, 끝났어. 아, 아, 이거 다리 건너가지고, 변신 아닌 것처럼.
어, 네, 너무 빨라서 버블을 못 모으겠.
아니, 아니, 빨리 달려가서. 아, 아, 안 돼. 고추장 풀리죠? 안 돼. 풀렸다.
빨리 온 의미가 없죠?
아, 아니, 거기 패턴을 얘기해줘야지, 먼저 갔으면.
<laughs>
좀 뻔한 거 아니야? 어씨, 이거 피할 뻔. 아니, 죽었네, 너무. 일반 호사 잘 깔아놓고.
없어요, 버스?
뭐 피해? 맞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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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게 왜 맞아? 아니.
<laughs>
이미 따라서 두 개 따라왔잖아요. 하나만 따라와야 되는데, 원이. 아, 방금 굳었죠? <laughs> 빨리 내려와. 민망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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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갈 뻔했다. 와.
롤이에요?
아니, 저게, 씨, 세 방을 다 맞는다고? <laughs> 튕겨서? 실화인가?
끝났어요.
아니, 왜 이렇게 자꾸 날 봐? 이 친구.
잘한다, 잘한다. 서수아비, 서수아비. <clears throat>
아니, 씨, 어,
제발. 아야.
갔다. 포크레니 갔다.
어, 내, 내 마리린 갔다. 아, 씨. 아, 쫄한테 내 마리린 갔어.
마리 좀, 마리 좀 보고 좀 밟고 있으라 해요, 그거 좀.
안 돼요.
<laughs>
딜해야 돼요, 마리린. 존나 센 마리린.
말 안 듣는 건 아니죠?
예, 말은 잘 듣지.
누가 신호탄 던졌는데? 아니, 지금 빨리 보내야 돼. 지금 있을 때 보내야 돼. 그래야 신호탄 하나를 아낄 수 있어. 빨리, 빨리 보내. 보낼 수 있어.
어, 뭐야. 갑자기.
잘 가요. 잘 가, 잘 가, 기순. 잘 가, 잘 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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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요, 이거?
잘 가, 잘
어, 언제 됐지? 어,
잘 가, 잘 가, 기순. 제가 금방 다운 시켜요.
네, 네, 세울게요.
어, 하거든요?
세울게요.
자, 다 하고 있으세요.
어,
제가 다운 시킬 테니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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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존나 아파, 씨.
누가 강복시켰어? 누구야, 이씨. <laughs>
존나 아파, 씨.
보내야겠다. 다운 시킬게요.
아니, 이게, 씨.
다운. 아직 안 돼?
갑니다, 다운.
아이씨. 졸라 아프네. 이렇게 신호탄 하나가 굳어지는.
어, 저럼 나 안 쓸 수, 아, 아니네, 써야 되네.
아, nice!
아.
Nice! Nice!
저저.
어차피, 어차피 일 번임, 지금. 사 일 이죠.
사, 일, 이.
뭐 썼어? 나 안 썼어.
그러니까 일 번이지. 이 번이 두 번째 이동인데.
응. 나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썼는데?
어, 난가?
<laughs>
<laughs> 아니,
아니야, 그 님이 실수로 하나 쏜 거잖아, 그거.
그거, 그건 님이 실수로 쓴 거고.
님 맞아요. 일 번 맞, 일 번 맞다니까?
지금 님 맞음.
아, 어떻게 디넬님 차례야?
이 번이, 이 번이 처음 이동 아님? 맨 원래 밑에서 나왔잖아.
아,
이 번이 죽을, 죽을 때라고?
디넬님 사기치네. 생각해보니까.
아니, 사기라뇨.
이거 이렇게 사기치네?
본인도, 어, 이번에 두 번째 그러니까, 어, 난가로 <laughs> 썼잖아요, 지금.
그럼 다음 판 디넬님 두 번 쓰는 걸로 해요.
아니야, 아니에요. 봐봐요. 그게 아니고, 어차피 다음 판 들어가도 일 번이 써야 됨.
네.
내가 이번에 썼어도. 인정?
그러니까 님이 두 번 쓰면 되잖아.
왜 두 번을 쓰면 그냥 이, 삼, 사 쓰면 되는데, 다음 판에.
아니지. 내 차례까지 안 오는데 님들이 실수를 한 건 님이 그러면 한 번밖에 안 쓰잖아. 원래 두 번 써야 돼.
아니죠. 님까지 가죠. 이번에 이 번까지 썼어도 삼, 사, 이, 삼, 사, 일, 이.
안 오지. 어떻게 나까지야, 이 사람아.